있습니다. 이 불의한 정권에 맞서서 싸웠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많은 정치권에서도 이것은 부당하다는 입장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를 다 받지는 못했지만은 오늘 부족한 인원들은 이후에 받아서 제출을 할 생각이고요. 며칠간의 탄원에 부당하다는 탄원에 서명해 주신 분들이 대선 후보를 비롯해서 국회의원 66명이 한상균 위원장 석방 탄원에 동의를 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오늘 여러 기자님들께 알려드리고 한상균 위원장 하루빨리 노동자의 품으로 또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함께 마음 모아 주십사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함께 참여하신 이정미 의원님의 말씀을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의원 이정미입니다. 어저께 한상균 위원장 항소심에서 검찰이 8년을 구형을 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작년 민중총궐기 때 백남기 농민을 죽음에 이르게 한 어떤 사람 한 명이 지금 감옥에 간 사람이 있습니까? 처벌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국정을 혼란에 빠뜨리고 나라 전체를 밑바닥까지 떨어뜨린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일당은 과연 검찰이 몇 년을 구형할지 지켜볼 일입니다. 민주노총 전체 60만 조합원의 대표자를 이렇게 탄압하는 국가, 이 국가의 본질이 지금 하나둘씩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엄중한 심판이 남아있고 지난 3년 동안 박근혜 정부 아래서 벌어졌던 수많은 일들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검찰은 이런 경악할 만한 구형을 내렸지만 법원에서 지금 이 시국의 엄중함 그리고 국민들이 진정 바라는 민주주의가 어떤 것인지에 대한 자각이 있다고 한다면 현명한 판결을 내리실 거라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한상균 위원장의 즉각적인 석방을 촉구하면서 이번 탄원에 함께한 국회의원들과 함께 이 모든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바로 이어서 울산 북구 또 민주노총 의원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윤종오 의원께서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울산 북구 출신 부소속 윤종오 의원입니다. 지금 민중 총궐기 이번에 100만 명이 너무 모여서 촛불 밝혔는데 어떠한 사고도 없었습니다. 지난해 민중 총궐기가 정부가 정상적으로 집회를 허용했다면 그런 홍수 사태가 일어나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렇게 폭압적으로 검찰이 이렇게 8년씩 구형하고 지금 5년형을 받고 살고 있는 한상균 위원장이 구속될 리도 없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박근혜 정권이 더 이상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내려오라고 국민들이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한상균 위원장의 구속 사태가 일어난 과정이 어떻습니까? 동문이 못 살겠다고 아우성치고 청년 실업을 해소하자고 더 이상 비정규직을 늘리지 말자고 국민들의 목소리는 아랑곳하지 않고 물대포로 폭력으로 진압했지 않습니까? 그것을 제자리에 돌려놓자는 것입니다. 그 출발은 우리 한상균 위원장을 빠른 시간 안에 석방시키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길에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그 당사자인 입장이 될 것 같습니다. 전 세계 노동운동사에서도 어떤 노동자 대표가 노동자들을 대신해서 앞서 싸웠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많은 구형을 받고 또 실형을 살게 되는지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늘 어쨌든 노동자의 권리를 대변해서 싸우고 있는 조직이기도 합니다. 민주노총 우리 김욱동 부위원장 모시고 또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주노총 김욱동 부위원장입니다. 어제 저는 한상균 위원장님 법정에서 가서 검찰이 이야기하는 것을 똑똑히 들었습니다. 쌍용자동차 77일의 옥새 파업부터 시작해서 한상균 위원장에 대한 법리적 판단을 온통 흉악한 폭력범으로 몰아갔습니다. 여기 참석하신 기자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쌍용자동차의 77일의 옥새 파업과 그리고 2015년도 민중총궐기, 과연 폭력을 행사하고자 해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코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검찰은 한상균 위원장에 대한 인격까지 모독하면서 결국 다시 8년을 선고했습니다. 어느 나라에 집회 한번 했다고 해서 8년을 선고하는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한상균 위원장뿐만 아니라 배태선 조직실장, 이현대 조직국장, 박준선 조직국장 4년, 3년 그렇게 형들을 받았습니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지금 21세기 2016년도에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니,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국정농단과 대통령 하야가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상균 위원장 반드시 석방돼야 됩니다. 그리고 무죄입니다. 한상균 위원장을 구형하고 법정을 구속시키는 것은 이 땅 1800만 노동자를 가두는 것이고 국민 5천만의 귀와 입을 막겠다는 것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즉각 하야하고 한상균 위원장 석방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기자회견문은 서면으로 대신하도록 하고요. 주로 하신 분들 간단히 말씀드리며 더불어민주당은 추미애 우상호 대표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고, 국민의당 박지원 비대위원장님부터 시작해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정의당 또 심상정, 노회찬 대표님들이 비롯해서 모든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예, 무소속에도 윤종오 의원님, 서영교 의원님, 그리고 홍의락 의원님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자치단체장 중에서는 박원순 시장님, 이재명 시장님을 비롯해서 해주셨고요. 현재 그 탄원에 서명해 주신 분들은 총 66명이고, 아직 이제 오늘 내일 또 해주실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대부분 어떻든 간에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됩니다. 이 정치인들의 마음이 그냥 정치인들의 마음이 아니라 이것이 어떤 국민들의 마음이라는 생각으로 이번에 이 탄원이 반드시 이루어져서 또 가족의 품으로 또 노동자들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많은 기자님들께서도 관심을 가지고 함께 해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